알리 옆에 손흥민 있다. 내주고 손흥민 마무리. 손흥민!
유럽 무대 122번째 골.
여러분 저 1억 따겠는데요? <laughs> 진짜?
네, 왼쪽 상단 구석에 아주 그대로 잘 꽂혔.
아 맞다, 오늘 대박 소식이 하나 있는데 손흥민 오카 영상이 조회수 200만 돌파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토트넘 대 즈베즈다 하잖아요. 거기에 또 이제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출전을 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오늘 할 컨텐츠가 뭐냐면, 이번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출전하는 그 경기에 제가 돈을 거는 거죠. <laughs> 우리 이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이 토트넘에 저희 이제 집 그 보증금 3천 걸었습니다. 예. 경찰서 가자. 아이 무슨 소리. 아니야. 합법적인 거야, 합법적인 거. 어디 사이트냐면 여기 인생한방이라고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인생한방. 먹튀도 없고 미성년자도 이제 막 거래를 할 수 있다. 그만큼 이제 신용도가 되게 좋은 그런 사이트. 승패만 맞춰도 3.3배. 내가 3천 걸었으면 만약에 토트넘이 이긴다 그러면은 거의 뭐 1억이 되는 거죠. 예. 나는 모르겠다. <laughs> 이기기만 하면 3배라니까. 이거는 이제 카톡으로 계좌에다가 제가 이제 입금을 해주는 그런 식이에요. 자, 그럼 제가 지금 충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리 옆에 손흥민 있다. 내주고 손흥민 마무리. 손흥민!
유럽 무대 122번째 골. 유럽 무대 한국인 최다골의 주인공이 됩니다.
여러분 저 1억 따겠는데요? <laughs> 진짜?
네, 왼쪽 상단 구석에 아주 그대로 잘.
로즈가 뛰어갑니다.
왔다.
찔러줍니다.
왔다.
왼쪽입니다.
반대편에 손흥민!
로즈 크로스. 멀티골 경기 손흥민입니다.
자, 추가 시간 거의 끝났거든요.
걸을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. 최종 스코어 4대0.
아, 졌다. 네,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제 꿈만 같네요 진짜. 자, 일단 방송할게요 여러분들. 네, 좀밤. 아, 미쳤다. 뭐야, 왜 이래? 뭐야, 왜 안 들어가죠? 어? 왜 이래? 아니 왜 없는 사이트가 나오지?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? 아, 설마 이거 먹튀야 이거? 어? 아니 그럼 내 3천만 원은? 어? 내 보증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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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? 에이, 설마 저 동네형 박성주가 진짜로 불법 스포츠 토토를 했겠습니까? 에? 저 애 아빠예요. 큰일 나요. 아니, 혹시 여러분들 중에 하시는 분 계시는 거 아니에요? 큰일 나요. 불법입니다. 예, 물론 뭐 건전한 레저 활동으로 그냥 스포츠 경기에 이 재미를 올려주는 방법으로 건강하게 즐기면 되는 거긴 하죠. 그러면 어떻게 건강하게 즐기냐? 제가 딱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미성년자는 절대 안 돼요. 아시겠어요? 우리 미성년 동동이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도록 합시다. 두 번째로 무조건 스포츠토토 판매점에서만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전화나 카톡 그런 식으로 구매하는 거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오프라인에선 최대 10만원, 온라인에선 최대 5만원, 그 이상 넘어가면 불법이에요. 우리 미성년자 동동이 분들 조금 더 기다려주시고, 우리 성인 동동이 분들은 건강하고 즐겁게 즐깁시다. 아시겠죠? 약속입니다. 약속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뿌잉. <laughs>